네, 안녕하세요. 레너드입니다. 이제 제가 이사를 4월 2일날 월요일날 이사를 하는데, 평소보다 방송을 좀 덜 할 것 같아서, 네. 원래 어제랑 엊그제 했었어야 했는데, 어제랑 엊그제, 그리고 오늘 이제 집 청소하느라, 이제 저기 이사할 집 청소하느라 방송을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사하면은 좀 쾌적하게 방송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시고, 더 재밌게, 네, 힘차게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
네, 안녕하세요. 레너드입니다. 처음 오시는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
<clears throat> 이사할 때까지 뭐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
Let's go.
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니까, 중간중간에 회사 스케줄에 따라서 중간에 이사하기 전에 방송할 수 있으면 방송하고, 방송을 못하게 되면은 이사를 하고 나서, 네, 바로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. 이사하고 정리할 거 하고 가능한 빠르게 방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
정보할 리가 없는 게 나 손 느리다고 얘기했고 단축키도 잘 모른다고 얘기했고 내가 스타 잘한다고 했나?
아무튼 네,
실력 없으면 방송 못하나?
오늘도 청소하고 와갖고 힘들어 죽겠지만은 아무튼 여러분들 이사하고 봅시다.
실력 따지면 잘하는 거 방송 봐야지. 현실적이지 않잖아. 비록 고수는 아니지만은 고수 가까이 될 수 있습니다.
아니면 또는 이사하기 전에 방송하기 할 수 있을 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나.
Thank you. 아무튼 안녕. 안녕.